네, 안녕하세요. 아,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수업을 하겠습니다. 오늘은 어, 행동 중독의 행동 중독 중에서 도박 중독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행동 중독 중에서 도박 중독에 대하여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아, 뭐 여러분들이 아, 도박 중독은 없겠죠? 네, 여러분들이 뭐 특별히 여러분들 중에 도박 중독이 뭐 있지는 않겠죠? 음, 잠깐만요. 음. 도박 중독이 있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음, 그래도 모르니까 살펴보도록 할 텐데요. 자, 이 도박 중독 하기 전에 먼저 어, 도박 중독 검사에 대해 먼저 한번 살펴볼 텐데요. 도박 중독 검사는 어, 상당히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근데 일단 여기 한번 제가 찾아놓은 걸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한번 여러분들도 한번 해보실래요? 어, 이게 어, 인터넷 들어가 보시면 도박 문제 선별 검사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들어가 보시면 요걸 클릭해 보시면 어떻게 나오느냐 하면 예, 이렇게 나옵니다. 여기 보시면 네, 여기 보시면 어, 청소년 도박 문제 선별 검사 씨에이지아이가 있고 성인 도박 문제 선별 검사 씨피지아이가 이렇게 있습니다. 이걸 클릭하시면요. 클릭하시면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그리고 어 이제 제가 둘 다 떼어놨기 때문에 이렇게 들어오게 됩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학생 도박 문제고요. 이거는 어른입니다. 자, 먼저 여러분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제 여러분 해보시기 바랍니다. 어, 그냥 여러분들이 그냥 해보시면 돼요. 어, 실제 여러분들 인터넷 들어가셔서 해보시면 더 좋겠죠. 그냥 이렇게 이제 실제로 여러분들 하신다고 생각해 보세요. 돈 내기 게임 때문에 단체 활동이나 연습에 빠진 적이 있다. 뭐 예를 들어서 만약에 가끔 이렇게 돈 내기 게임을 같이 하는 친구들과 어울리느라 다른 친구들과의 약속을 어긴 적이 있다. 뭐 이렇게 해보는 겁니다. 그냥 돈 내기 게임을 위해 계획을 세운 적이 있다. 뭐, 뭐 그냥 이렇게 했다고. 돈 내기 게임 때문에 기분이 나빴던 적이 있다. 전에 잃은 돈을 되찾기 위해 다시 돈 내기 게임을 한 적이 있다. 돈 내기 게임하는 것을 부모나 가족 또는 선생님에 숨긴 적이 있다. 지난 삼 개월 동안 돈 내기 게임으로 인해 내게 문제가 생겼다고 느낀 적이 있다. 어, 밥이나 옷, 영화표 구입 등에 써야 할 용돈을 돈 내기 게임에 쓴 적이 있다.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냥. 이렇게 해볼까요? 돈 내기 게임을 위해 남의 돈이라 돈이 잘 될 만한 물건을 몰래 가져온 적이 있다. 그냥 이렇게 해보는 겁니다. 이렇게 해서 결과 확인 딱 누르면요. 여기 이제 어떤 지역센터나 뭐 우리는 이제 경북이니까 나이 여러분들 그냥 십구 세라고 하고 뭐 여, 남자 이렇게 해볼까요? 뭐 어, 고등학교 이렇게 했다 치고 그냥 해보는 겁니다. 경험이 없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결과 확인 눌러보는 겁니다. 그러면 아, 육 점이면 당신은 굉장히 빨갛다, 위험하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나오는 겁니다. 실질적으로. 어. 그래서 여러분 실제 해보시면 됩니다. 자, 그러면 어려운 걸로 한번 넘어가 볼까요? 귀하는 도박에서 잃어도 크게 상관없는 금액 이상으로 도박을 한 적이 있습니까? 자, 크게 잃어도 상관이 없는 금액 이상으로 도박을 한 적이 있습니까? 뭐, 자, 때때로 있다. 귀하는 도박에서 이전과 같은 흥분감을 느끼기 위해 더 많은 돈을 걸어야 했던 적이 있습니까? 뭐, 있다. 귀하는 도박으로 잃은 돈을 만회하기 위해 다른 날 다시 도박을 하신 적이 있습니까? 있다. 귀하는 도박 자금을 마련하기 위해 돈을 빌리거나 무엇인가를 판 적이 있습니까? 귀하는 자신의 도박 행위가 문제가 될 만한 수준이라고 느낀 적이 있는가? 그냥 해보는 거예요. 귀하는 도박으로 인해 스트레스나 불안 등을 포함한 어떤 건강상의 문제를 겪은 적이 있습니까?
귀하는 사실 여부에 상관없이 다른 사람들로부터 도박 행위를 비난받거나 도박 문제가 있다는 얘기를 들은 적이 있습니까? 귀하의 도박 행위로 인해 본인이나 가정에 재정적인 문제가 발생한 적이 있습니까? 귀하는 자신의 도박하는 방식이나 도박을 해서 발생한 일에 대해 죄책감, 죄책감을 느낀 적이 있습니까? 이렇게 했다고 치는 거예요. 자, 결과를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이것도 똑같이 아, 지역센터, 네, 경북, 남자, 나이, 뭐 이렇게 해, 해보는 겁니다. 자, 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오느냐? 문제 도박. 당신은 지금 도박의 고위험군입니다. 여기 보시면 딱 답도 나와요. 고위험군은 일반적으로 도박 행동을 조절하는 능력이 심하게 손상되어 있어서 생활에 심각한 피해가 발생한 상태라고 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도박을 중단하는 것이 가장 확실하고 안전한 방법이며 도박 문제 해결을 위해 도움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라고 이름과, 이름과 함께 이렇게 해놓으면 연락이 이제 오는 거죠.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 이 도박, 지금 도박이 문제냐 아니냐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들이 곧바로 지금 검사해 볼 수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 곧바로 지금 검사해 볼 수 있습니다. 어, 인터넷에 도박 문제 선별 검사 이렇게 치면은, 도박 중독 검사 이렇게 치면은 바로 이러한 것이 사이트가 나오고, 사이트에 들어가서 이렇게 확인해 보시면 여러분들은 곧바로 지금 검사를 해 보실 수 있습니다. 어, 많이 어, 자, 지금 시간을 드릴 테니까 해보세요. 자, 지금 시간을 드릴 테니까 해보세요. 자, 에, 에, 뭐 다음이나 네이버나 뭐 아무 줌이나 어디든지 간에 이렇게 인터넷 도박 문제 선별 검사 치시면 이렇게 뜹니다. 이렇게 뜨면 클릭하시면 뭐 이런 것들이 뜨기 때문에 여기에 뭐 여러분들 대부분 어른이니까 성인 도박 내지는 청소년 도박 이렇게 들어가셔서 한번 실제로 지금 해보세요. 이렇게 뜨니까 한번 해보세요. 지금 딴 데 하라 그러면 또 안 하니까 지금 인터넷 들어가셔서 해보세요. 아, 수업을 듣고 있기 때문에 아, 안 되는군요. 실제로 지금 어, 나와 함께 이렇게 같이 만약 해봤다고 한다면 점수가 나올 테니까 점수에 따라서 여러분들이 그 결과를 볼 수가 있을 텐데, 아, 그렇군요. 지금 수업 중에 나갔다 들어오면 수업 진도가 안 되니까, 그죠? 음.
음. 아니, 비워두고 그냥, 그냥 켜놓고, 음, 내가 인정해 줄 테니까. 인터넷 들어가서, 어, 한번 해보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지금 이거 한대 시간 정말 얼마, 얼마 안 걸리니까 지금 해보세요. 지금. 지금. 어, 나중에 해야지 하면 또 뭐 못할 수가 있기 때문에 지금 한 시간 오 분이면 충분하거든요. 내가 오 분 정도 시간 줄 테니까 지금 해보세요. 네. 지금 하고 오세요. 음. 지금. 음. 자, 지금 하고 오세요. 제가 지금 이렇게 해놓을 테니까. 시간을 드릴 테니까요. 네, 하세요. 음. <clears throat> 음. 자, 여러분들은 지금 도박 중독에 대한 검사를 지금 실시하고 있는 겁니다. 실제로 해보세요. 여러분들에게 할 수 있는 지금 시간을 드리는 거예요. 정말 몇, 몇 분 안 걸리니까 금방 할 수 있으니까 해보시기 바랍니다. 음. 그리고 만약에, 어, 검사를 하셔서, 어, 뭔가 도움이 필요하다고 한다면, 한다면, 어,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이 도움을 요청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어, 뭐 거기에다가 이메일 주소라든지 전화번호라든지 기입하면 바로 연락이 오니까, 만약에 여러분들이 실질적으로 도움이 필요한 상태다라고 결과가 나왔다면 어, 그것도 좋은 것 같아요. 이, 이, 그 중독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수업을 하고 있잖아요. 어, 지난번에 말씀드린 것처럼 실제적으로 어, 이 수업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어졌으면 좋겠거든요. 음, 음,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뭐 간단한 거니까 이미 결과가 나왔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네. 음, 여러분들이 지금 어떤 상태인지 보셨으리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네, 바라기는 뭐 여러분들 중에 아, 아무도 문제가 없기를 바랍니다. 없기를 바랍니다. 음, 조금만 더 시간을 드릴까요? 음. 자, 간단한 거니까 다 하셨죠? 자, 도박 중독의 개념이 뭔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도박이라고 하는 것이 무엇인가 하면 자신에게 가치가 있는 무엇을 그보다 더 큰 가치가 있는 무엇과 교환될 것으로 기대하며, 여기서 중요한 운인데요. 운. 운이 포함되어서 겨, 결과가 불확실한 게임에 내기를 거는 것을 도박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clears throat> 어, 도박이라고 하는 것은 내가 백 원을 걸었다면 천 원을 얻을 수 있다라고 하는, 더 큰 어떤 가치로 교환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을 믿는 거예요. 그게 이제 운이 좀 따라줘야 되죠. 사실 실력이라고 말하기는 좀 그렇고, 뭐 실력일 수도 있지만 어쨌거나 어떤 운이 좀 따라줘서 어, 그 운으로 인하여서 자기는 실력이라고 할 수 있겠지만 그 결과로 어떤 불확실한 게임에 내기를 거는 거예요. 그래서 도박 중독은 뭐냐면, 중독은 뭐냐면 특정한 행동이 개인이나 가족이나 친구를 포함하는 의미 있는 타자 또는 직장을 비롯한 조직, 지역사회에 미치는 신체적, 정신적, 사회적, 재정적, 법적 문제나 어떤 폐해를 초래해서 이를 조절하려 하지만 통제력을 잃고 반복하는 행동이다 라고 하는 겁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건요, 뭐 계속해서 지금 여러분들에게 반복해서 말씀드리고 있는 이 통제력. 어, 자, 중독이냐 아니냐의 가장 중요한 것은 통제력이에요. 내가 지금 이 통제력을 상실했다, 잃어버렸다. 그러면 이건 중독입니다. 그런데 내가 그냥 적당한 선에서 즐기고 있다. 즐기고 있다. 그러면 이것은 어, 중독이 아닙니다. 근데 여기서 또 중요한 것은 자신은 중독이라고 생각하지 않는 거예요. 나는 얼마든지 컨트롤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데 자신을 얼마든지 컨트롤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생각하는데 그것이 자신이나 가족이나 친구에게 또 직장에게 또 사회에 신체적이고도 정신적이고도 사회적이고도 재정적인 법적으로 어떤 피해를 초래한다. 이거는 중독입니다. 그러니까 단순히 나는 통제할 수 있어 라고 생각하는데, 자신은 스스로 통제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그냥 그것이 아니라 그것이 다른 사람들에게 이미 피해를 준다. 피해를 준다. 어, 그거는 중독이다 라고 하는 거예요. 이거 굉장히 중요한 겁니다. 사실 많은 중독자들이 자신이 중독되어져 있는지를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음. 그리고 자신을 얼마든지 통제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얼마든지 나는 통제가 가능해 라고 생각한다는 거예요. 음. 근데 실제적으로 보면 통제가 안 되는 거죠. 음. 통제가 안 되는데도 불구하고 통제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다라고 하는 거예요. 그럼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느냐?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나의 행동이 사회에 또는 뭐 나 개인이든 가정이든 어떤, 어떤 것이든 피해를 초래하고 있느냐, 이걸 봐야 돼요. 그래서 피해를 초래하고 있다? 어, 그랬을 때 이것은 문제가 있다라고 인정을 해야 합니다.
근데 대부분 인정을 못하기 때문에 이제 문제거든요. 사실 여러분, 이건 계속 말씀드리지만 내 문제고요. 내가 지금 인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미 문제가 되어졌다라고 하는 것을 인지를 못하는 겁니다. 그게 문제거든요. 아, 상담을 받으러 온 사람들이, 내담자가 가장 큰 문제가 뭐냐면 지금 자신이 사-, 문제가 있는지 없는지를 모른다는 거예요. <clears throat> 그래서 가장 큰 문제가 나의 문제가 뭔지를 네가 알아봐, 알아봐 쳐봐, 뭐 이런 거잖아요. 음. 그, 그런 게 사실 어려운 거거든요. 음, 그런 게. 음. 그래서 여러분, 어, 여기서 여러분들이 잘 보셔야 될 것이, 내가 지금 중독이냐 아니냐, 도박 중독뿐만 아니라 가장 중요한 건 통제죠. 컨트롤. 내가 가-, 과연 그것을 통제할 수 있느냐 없느냐라고 하는 것이고요. 한 단계 더 나아가서 이것이 사회적으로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느냐, 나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느냐, 내 가족에게 어떤 영향을 끼치고 있느냐를 보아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제 도박, 병적 도박, 도박 장애 등의 용어가 혼용되어 사용되어지고 있다. 요즘 도박 중독보다는 뭐 도박 문제 이렇게 많이 이야기도 합니다. 혹은 또 도박 장애라고 이야기하기도 합니다. 뭐 그것은 표현의 문제니까 크게 문제될 건 아니라고 생각하고요. 어쨌거나 이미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것, 그것을 여러분들이 잘 아셔야 됩니다. 이것은, 어, 중요한 부분이니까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셔야 되고요. 자, 도박장애의 진단 기준. 어, 이 열, 십이 개월 이내에 다음 아홉 가지 중에서, 아홉 가지 중에서 네 개 이상의 항목에 해당하는 도박 행동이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나타나서 임상적으로 심각한 기능 손상이나 고통이 유발되는 경우에 이것을 도박장애로 봅니다.
첫 번째, 원하는 흥분을 얻기 위해 점점 더 많은 액수의 돈을 가지고 도박을 하려는 욕구가 있다. 어, 잘 살펴보세요. 원하는 흥분을 얻기 위해 점점 더 많은 액수의 돈을 가지고 도박을 하는 욕구가 있다. 자, 도박을 줄이, 줄이거나 중단하려고 할 때 안절부절 못하거나 신경이 과민해진다. 도박을 통제하거나 줄이거나 중단하려는 노력이 거듭 실패로 끝난다. 자주 도박에 집착한다. 예를 들어서 과거의 도박 경험을 계속 떠올리고 다음 도박의 승산을 따져보거나 계획하고 도박을 해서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한다. 자, 흔히 정신적인 고통을 느낄 때마다 도박을 하게 된다. 전형적인 중독이죠. 그래서 무기력감이나 죄책감이나 불안감이나 우울감이 올 때, 올 때 이것을 대체해서 도박을 한다. 이게 전형적인 중독이에요. 도박으로 돈을 잃고 나서 이를 만회하기 위해 흔히 다음날 다시 도박판으로 되돌아간다. 전형적인 중독이죠. 도박에 빠져있는 정도를 숨기기 위해서 거짓말을 한다. 거짓말을 계속한다. 도박으로 인해 중요한 대인관계, 직업, 교육이나 진로의 기회를 위태롭게 하거나 상실한다. 도박으로 인해 절망적인 경제 상태에서 벗어나기 위해 다른 사람에게 돈을 빌린다. 자, 아홉 가지가 있습니다. 아홉 가지가 있습니다. 음. 여러분 몇 가지인지 지금 살펴보세요. 자, 지난 십이 개월 이내에, 지난 일 년 이내에 아홉 가지 중에서 네 개 이상의 항목이, 이, 이 아홉 가지 중에 네 개 이상 항목에 해당하는 행동이 지속적이고 반복적으로 나타난다. 그러면 중독이다 라고 볼 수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보세요. 원하는 흥분을 얻기 위해서 점점 더 많은 액수의 돈을 가지고 도박하는 욕구가 있습니까? 도박을 줄이거나 중단하려고 할 때 안절부절 못하거나 신경이 과민해집니까? 도박을 통제하거나 줄이거나 중단하는 노력이 거듭 실패로 끝나고 있습니까? 자주 도박에 집착합니까?
어떤 무기력함이나 죄책감이나 불안감이나 우울감이 오면 도박을 합니까? 도박으로 인해 돈을 잃고 이것을 만회하기 위해서 또다시 도박판으로 갑니까? 도박에 빠져있는 정도를 숨기기 위해서 거짓말을 합니까? 도박으로 인해서 대인관계나 직업이나 교육이나 진로의 기회를 위태롭게 하거나 상실한 적이 있습니까? 도박으로 인한 절망적인 경제 상태에서 벗어나기 위해 다른 사람의 돈을 빌린 적이 있습니까? 이러한 것이 요, 이 중에 네 가지만 있어도, 네 가지 이상만 되어도 중독이다 라고 하는 것입니다. 만약에 여러분들 중에 네 가지가 있다고 한다면, 있다고 한다면 여러분들 진지하게 아까 말씀드린 그 사이트에 들어가서 다시 한번 더 해보시고요. 해보시고요. 그리고 거기에, 거기에 여러분 남겨두기만 하시면 그쪽에서 연락이 옵니다. 어, 그래서 어, 만약에 여러분 중에 만약에 있다고 한다면 저는 여러분들이 진지하게 어, 치료를 권해드립니다. 음, 정말 여러분, 어, 네, 음, 혹시라도 있으면 여러분 정말 진지하게 여러분 어, 치료를 받아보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자, 이 시간에는 이걸로 하고요. 잠시 쉬었다가 또 수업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쉬겠습니다.